오늘은 댓글을 잠깐 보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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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경식 선생님 뭐 구상권 청구해야 된다는데 전적으로 동의한다. 아, 이, 네네, 이거 이 방송의 핵심은 또 구상권인 것 같아요.
아, 구상권 청구해야 됩니다. 네.
저 하나 배웠고요.
예.
그 다음에 뭐 하시는 분이냐, 정말 따로 강의 듣고 싶다. 자, 다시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
아, 저는 사실은 이제 국회에서 한 십, 한 사 년 보좌관 생활을 좀 했고요.
예.
그래서 좀 국가의 어떤 이것도 어느 정도 좀 저도 들여다봤고, 그리고 나서는 어, 남북 경제 협력 사업을 좀 했어요.
음. 아.
그래서 제가 개성을 한 육십 번, 그 다음에 평양을 한 번.
음. 음.
그래서 북측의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나면서 사업들을 어, 논의를 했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에, 지금은 이 남북관계가 이렇게 이제 정리가 돼서 국내 사업을 좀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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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직책이 아까 그 소개해 주신 그,
민간 남북 경제교류협의회 이사인데요. 거기도 좀 있으면 이제 문 닫아야 돼요.
예, 그게 하늘 일이 없는 곳이다, 이제. 죄송한, 죄송한 얘기지만, 예, 윤석열 덕분에, 예, 이름만 걸어놓고 있다, 이런 거죠.
이제는 할 일이 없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강의 신청 오시면 하실 수 있겠네. 할, 할 일이 없어서.
아유, 뭐, 그럼요. 예, 예. 어, 어떻게 북쪽 사람들을 이해하고 사업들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도 좀 얘기할 수가 있겠죠.
예. 아, 예, 예. 어, 정치 얘기도 뭐 많이 하실 수 있고요.
예.
자, 그러면 그 다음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향후 이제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잠깐 잡-, 짚어봤으면 좋겠거든요.
그렇죠. 예, 예.
뭐, 탄핵은 백팔십 일 이내에 하게 돼 있죠.
그렇죠.
예, 일단.
그렇죠.
그런데 현재 상황이 흘러가는 것 추세를 봤을 때는 대략 이월 안에 끝날 것 같습니까?
지금 현재 헌재가 변론기일을 오 회를 잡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제로 이월 중순 정도면 끝날 수 있는데, 또 어차피 상대가 있는 거니까, 어, 뭐 저쪽에서 지, 뭐 발광을 하면 한 두 번 정도는 어, 뭐 저 변론을 한 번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음,
근데 지금 일주일에 이 회 하니까 그럼 한 일주일 정도 더 연기가 되겠죠?
음, 음,
그럼 이월 말쯤에서 삼월 초에는 어, 끝나지 않을까.
끝난다. 음, 윤석열이 헌재도 안 나갈 것 같은데요.
안 하면 더 빠를 수 있고.
아, 더 빨라요.
예, 예.
어, 자, 어쨌든 헌재가 이렇게 정리가 되면, 거기서 파면이 되면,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죠.
그렇죠. 파면이 인용이 되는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니까 파면이, 그러니까 인용이 되는 삼월 한 뭐 한 삼월 십일에서 십오일 정도로 보고, 거기로부터 육십 일이면은 어, 오월 십오일까지가 육십 일 이내잖아요.
예. 초. 음, 음, 음. 네.
이렇게 근데 아마 이제 선거 기간 뭐 이거 하게 되면 오월 십오일에 이 선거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실제로 오월에서 오월 한 십오일 사이에 실제로 투표를 하게 되지 않을까.
음, 음. 오월 초순에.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요때 이제, 어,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고, 그러면 대통령 선거에서는 국힘당이 이기는 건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자기네들도 불가능하다고 지금 보고 있죠.
예, 알고 있죠. 그래서 이재명 대표, <clears throat> 이재명 대표 죽이려고 지금 난리를 치는 건데, 예, 그러니까 얘네들은 무조건 져요.
알고 있죠. 뼈저리게 굴고 있죠. 그렇죠. 어떻게든 늘려보려고. 그렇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아까 말씀하셨던 국힘당 해체, 어, 어, 손해배상 청구, 구상권 청구, 이런 걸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 예. 구상권 행사. 예, 예.
자, 그러면 이때 국힘은 이런 흐름 속에서 마지막 발악들을 또 할 거 아니에요.
마지막 발악을 하다가 이제 찢어지는 거죠.
찢어진다. 아, 하다 하다 잘 안 되니까, 뭐 어차피 안 되니까, 음,
그럴, 아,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럴 어차피 안 되니까. 그러면 현실적으로, 어, 어, 목숨을 부지할 세력들은 좀 그나마 좀 말이 되는 애들하고 손잡아서 이 얘들하고 같이 하면 죽어버리니까.
분열될 것이다. 음, 어, 어,
그러면 말이 되는 뭔가 누군가를 잡아서 이제 이합집산을 하겠죠.
아이,
그 중에 이제 떠오르는 게 이제 아무래도 민주당 내에서, 아, 최근에, 최근, 최근, 최근이죠.
아,
최근에 뭐 지금 개헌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네, 조금씩 나오죠.
근데, 예, 그런데, 어, 박지원 의원이 이 보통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어, 에, 에, 음,
본인 뭐 이렇게 미국 쪽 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그래서 개헌 얘기하면 내란 공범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공범이다. 에,
그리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윤석열 쪽에서
음,
총리직을 제안을 했는데 내가 단칼에 거절했다.
음, 거절했다. 음,
그건 무슨 얘기냐면 내각제 애들이 총리하자고 박지원을 끌어들이려고 꼬시려고 했던 거예요.
꼬시려고 했는데, 에,
아, 근데 박지원 의원이 나이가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것 같아요. 아, 이, 이 줄은 썩은 동화줄이다.
음, 아, 잡으면 죽는다.
<laughs> 그렇죠.
<laughs> 왜, 이 자식들 날 죽이려고.
이게 단칼에 거절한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 지금 헌정회니 뭐 정대춘 뭐 얘네들이 지금 저 개헌해야 된다.
아, 아,
뭐 그다음에 뭐 저 파면 아니죠. 탄핵 심판 기간 동안에 뭐 이 개헌해야 된다.
음,
뭐 헛소리들 삐작삐작 하고 있잖아요.
네, 아, 맞아요.
이게 다 그, 그거들이거든요. 거기에 뭐 김진표니 뭐니 뭐 해가지고 요즘 또 뭐라고 그러더라? 뭐 육김이라고 그러, 뭐 삼김, 신산김, 맷정, 그러니까 정세균, 뭐 이낙연, 그 다음에 뭐 김부겸, 김경수, 김동연 또 누구 하나 있던데.
삼김? 음, 음, 아, 아, 다 김씨네, 진짜. 아, 거의 다, 대부분 김씨네.
어, 자꾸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신상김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다 대세의 흐름에 아무런 의미 없고 영향을 줄 수 없는 사람들.
어, 예, 음, 영향을 줄 수 없는.
그거 띄우려고 지금 저 난리들이거든요.
음,
이게 다 저는 참 문제가 있다라고 봐요.
네, 예. 아니, 근데 이 국힘이 분열을 해도 말이에요.
예. 예.
좀 그나마 탄핵을 반대한, 아, 찬성, 탄핵을 지지한 세력이 좀 있어야 분열을 해도 큰 세력이 떨어져 나와 내각제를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 바보 같은 놈들이 집단이 팔십오 명이 다 지금 내란에 동참을 해가지고 얘네들이 분열해봤자 지금 없어요, 별로.
맞아요. 뭐 한동훈 이게 네, 겨우 막 뭐 열 명.
예, 몇 명.
예, 예.
아, 진짜 국힘당 하는 짓 보면 대단해요, 이것들이.
그렇죠.
아, 지금 뭐 일억 쭈쭈님, 예, 쭈쭈 채널, 어, 뭐, 그, 뭐니까, 슈퍼챗 쏘아주셨습니다.
아, 슈퍼챗을, 아이고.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예, 후원 감사합니다. 자, 이 국힘당은 하는 짓을 보아하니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그냥 자멸의 길로 지금 질주하고 있습니다. 예, 우린 다 죽을래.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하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국힘당은 이번에 이 대선이 끝나고 나서는 거의 그 역사의 무대 뒤로 사라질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렇죠. 역사의 뒤안, 역사의 무덤에 이제 좀 매장해야죠, 이제.
음, 저도 그렇게 평가합니다만. 음, 그렇습니다. 이제 끝내고 진짜 양당제로 가야 됩니다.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민주당은 건전한 보수 정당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재명 대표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진보 정당과 이런 양당제로 가야죠.
이재명 대표도 계속 얘기했어요. 민주당은 진보 정당이 아니다.
음, 중도 정당.
합리적, 합리적 보수 정당이다. 그건 정확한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예, 예, 맞습니다.
본인의 정치적 입장이기도 하고.
그럼 그런 합리적 보수 정당과 진보 정당이 양당제를 구성해서 국가를 꾸리는 시대로 나가야지, 이 내란당들과 내란 세력들과 양당제를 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렇습니다.
자, 그런 쪽으로의 정계 개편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이제 민주당과 이재명은 어떻게 이 대표는 이 시국을 이끌어 나가려고 할 것인가.
이제 이 시점에서 음, 우리가 이 얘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날 미 의회 조사국의 아시아 전문가 마이크 뭐 마크 이 매닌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저 보고서를 발간을 했죠.
네. 음, 음. 의회 보고서 얘기하시는 건가요?
의회 조사국의 보고서.
아, 공식 보고서죠?
그러니까 이제 이 공식 보고서죠.
예, 예.
물론 이제 이게 무슨 뭐 정책에 뭐 크게 에, 이게 미국의 정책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우리도 우리도 의회의 내에 있는 공무원들이나 전문가들이 이제 그 뭐죠, 보고서를 내고 그러면 일정 부분 반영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지만 영향을 미치는 건 어, 틀림없거든요.
음, 예. 다 보는. 예, 음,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이 의회조사국의 얘가 한 이 보고서가 사실상 어떻게 보면 미국의 주요 정책 중에 채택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꽤, 꽤 영향력이 있는 보고서다.
뭐 일정 부분은 아니지만 영향이 그렇죠. 꽤 영향력 있는 보고서다.
예,
뭐 그게 백 퍼센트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만.
음, 예,
근데 거기 보면 아주 재밌는 거를 해요. 얘기를 해요. 어, 윤석열이 이 저 그동안 이천이십 년 취임 이후에 취한 정책과 민주당은 다른 정책을 옹호하고 있다.
음, 음.
그 사실 윤석열이 취하는 정책이 미국의 입장과 일치하는데 어, 이재명은 미, 민주당은 아니다 라고
이, 이재명은 아니다. 민주당은 아니다. 아니다. 네.
지적을 해요.
네, 예.
어, 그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탄핵 소추안이 맨 처음 일 차 십이월 칠일 날, 어, 안 됐던 그 탄핵안에 보면 윤석열 탄핵의 주요 사유 중에 하나가 북한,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하고 일본 중심의 기이한 외교 정책을 추구함으로써 지정학적 균형을 방관했다고 비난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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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비난하고 나서 유상범이니 국힘 애들이 또 난리가 나서, 그렇죠.
난리 났죠. 미국에서도 난리 났었고, 예.
십이월 십사일 날 민주당이 탄핵 소추안에서 이걸 확 드러냅니다.
음, 빼죠.
빼죠.
예.
사실 이제 미국의 실질적인 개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민주당과 이재명에 대한 미국의 길들이기가 들어갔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거고.
예. 길들이, 길들이기. 예. 예.
그 다음에 뭐 지금 어쨌든 뭐 쓸데없이 뭐 한덕수를 지지한다, 뭐 최상목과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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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뭐 말이나 떠들고 아마 일월 육일인가요?
음, 음, 아, 와서 만나고, 블링컨이, 어,
그 저, 저, 저 블링컨이 아 얼마 안 남은 저 바이든 정부의 애가 왜 미쳤다고 여기 와갖고서는 그것도 여기 와갖고 저, 저 조태열이 만나가지고 어, 굳건한 한미동맹을 떠들고 그다음에 최상목을 지지한다고 그러고 뭐 이따위 소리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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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네, <laughs> 그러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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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마지막 발악인 거죠.
마지막 내정 간섭입니다.
그렇죠. 내정 간섭들을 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어, 우리도 알다시피 이 미국이 과연 윤석열의 계엄을 몰랐겠느냐?
음, 음,
천만에 만만에 우리 흔한 말로 콩떡 아닙니까?
음,
미국이 몰랐을 리가 없죠. 당연히 알았죠.
음,
알면서 암묵적, 묵시적 동의,
음. 그러니까 방관, 일정 방관, 일정 방해.
방관. 어, 니들이 잘하면 그냥 가는 거고. 음, 그렇죠.
<laughs>
니, 아니, 니들이 잘하면
예.
인정하는 거고, 이제 이상한, 이상한 짓으로 가거나 뭐 해서 문제가 생기면 방해.
성공했으면, 예, 예. 저도 뭐 여러 번 그에 대해서 입장을 표명했지만, 계엄 준비 상황 다 알고 있었고, 모를 수가 없고, 예, 다만 그날 때리는 건 몰랐을 수도 있다.
아, 다 알고 있었죠. 아, 부대 이동인데. 음. 그렇죠.
그거는 몰랐을 수도 있다.
그런 건 있었어요. 그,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성공했으면 지지했을 것이고, 실패로 돌아가서 지금 지랄하는 거지, 예, 화내는 거지.
그렇죠. 그, 그렇죠. 아, 뭐, 바이든이 그랬잖아요. 아, 나 처음 듣는 얘기라고.
예, <laughs> 네,
미친, 뭘 처음 들어요. 처음 듣기는. 예, 이, 이런 문제들을 봤을 때, 예, 특히나 이제 미국이 지금 심각한, 어떻게 보면 내정 간섭이고 개입이, 예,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예, 음, 음, 그렇습니다.
이, 그거를 보여주는 게 그 미 의회 조사국의 이번에, 예, 대한민국 정치위기의 계엄령과 탄핵이라고 하는 이런 문건들을 보여주는 거다.
지금 끊임없이, 음, 조사국 보고서다. 음, 음, 음,
그리고 지금도 끊임없이
음,
개입하고 있다.
미국, 음, 예, 미국에서 지금 이제 흐름 자체가 이재명 대표를 엄청 쳐요.
보이고 보이지 않게. 그렇죠.
여기저기서 막 치고 있습니다. 그게 하나의 가능성은 이재명을 안 된다. 비토하자. 딴 사람을 세워야 되겠다. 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말씀하신 대로 길들여야 된다. 어차피 이재명 대표가 될 거니까, 어? 자, 우리 미국한테서 벗어나지 않도록 지금부터 길들이기를 해야 된다.
그렇죠.
이런 목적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이 의회조사국의 보고서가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지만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은 옛 미국이라고 하는 어, 이쪽이 다양한 플랜들을 가지고 접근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예. 음, 음, 음,
안 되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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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일 좋은 거는 좀 말 잘 듣는 애들 다시 한번 하는 거지만 그건 이제 안, 안 되면 새로운 세력을 또 내각제로 가는 거고, 그거 안 되면 결국엔 이재명 불편한 존재이긴 하지만 좀 길들이고, 그래서 어, 이재명의 비미, 그러니까 비판적인 미국 성향을 완화시키고,
음, 그렇죠. 음, 그럼 뭐, 그 봐주고, 어, 길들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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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좀 잘 듣게.
그러니까 미국을 그렇게 꺼리하지 않고 잘, 잘 하는 말들은 잘 듣게, 그래서 비미를 완화시키고 비미 성향을 완화시키고 비북, 비, 북한의 비판적인 성향을 강화시키고, 그래서 비미 완화, 비북 강화, 이렇게 순치시키고 강화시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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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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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소위 말하면 우리가 어떤 이 세포나 이런 것들도 층위를 이루듯이 얘들은 그런 층위를 가지고 다양한 플랜들을 가지고 좀 개입하고 있, 있다 라고 보여져서 이거를 문제시키는 것들도 조심한 과제죠.
음, 네, 네. 그건 뭐, 맞습니다. 그, 뭐, 사실 미국이 제일 마, 자기들 생각에는, 야, 윤석열은 날라갔는데 또 말 잘 듣는데 하나 세우면 딱 좋겠는데, 한덕수나 최상목이나, 근데 안 되잖아요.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저희들이 봐도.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렇죠.
그러면 보수 대연합해야 되는데, 국힘당이 미친놈들이 다, 어, 탄핵, 어, 찬성하면서, 어, 씨가 말라서 자멸하고 있고.
다 저희가 있고 씨가 말랐고.
그럼 보수 대연합도 힘들고, 어, 아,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것 같은데, 이재명 대표가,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길들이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렇죠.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이 미국과의 관계, 예.
그래서 이제 우리들은 어, 저, 이 민주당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 사회 대, 어떻게 보면 이제 사회 대개혁 과제들을 철저하고 충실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견인하고, 때로는 이런 이번 윤석열 그 소위 말하면 이 체포, 구속, 파면 이런 과정에서 보여준 민중의 힘으로 때로는 실력 행사를 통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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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순치, 순미에 대한 이런 것들에 브레이크도 좀 걸고 요렇게 하면서 우리의 역량을 강화시켜야 되지 않겠느냐.
음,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새 세대가 새날을 열 수 있도록.
음. 그리고 뭐 제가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심리 분석을 여러 차례 했지만, 어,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고 변수가 있을 수 있는데 결정적인 것은 국민을 배신을 못합니다.
그렇죠.
성향상.
자기 또 그 기반인데.
자기의 정체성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래서 국민항쟁이 존재하고 국민들이 계속 싸우는 한 그걸 이재명 대표를 견인하는 힘은 미국이 아니라 국민들에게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잘 해주셨고, 자, 오늘 이제 긴 시간 동안, 어, 윤석열의 내란 사태를 짚어봤는데요.
예, 예.
마지막으로, 어, 결론적으로 합-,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가 저 사일구 그리고 유월항쟁 그리고 박근혜 때의 촛불혁명 이때까지 어쨌든 국민들의 손으로 국민의 저항으로 해서 이루어졌 뭘 했는데 다 비완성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실패해서는 안 되거든요.
음, 음,
헤겔이 한번 그런 얘기를 좀 했었죠. 역사는 반복된다.
음,
그러나 한 번은 희극, 비극으로, 한 번은 희극으로 끝난다.
음,
얘 더 이상 비극으로 끝날 수는 없거든요.
음,
이제 희극으로 마무리를 줘야 되겠죠. 이 희극으로 마무리되는 과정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또 지금 사실 가장 우리에게 내부의 적이 있어요.
네.
어떻게 보면 새로운 세대들이 광장에 나오고 과거의 세대들이 광장에서 그동안의 갈등과 이런 것들을 저가면서 연대와 어떻게 보면 이러한 새로운 장들을 열어나가는데 꼰대다 뭐다 자 니들 이제 다 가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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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옆에서 그런 것을 부추기거나 이거 우리 내부의 적이에요.
어, 그게 누가 그런 사람이 있어요?
우리 내부의 적이에요.
있어요.
이쪽 이제 노인네들 다 가라.
아, 아, 노인네들.
음.
음,
근데 사실 생강은 늙을수록 매워요.
음. 뭐 그렇게 얘기하고 싶지만 칠십 대를 보면 또 그런 말 하기가 좀 어려운데.
어, 그렇죠. 또 그러면 어려운 거. 아, 뭐, 또 상대적으로 칠십 대 늙으면 죽어야지.
에, 그럼 육십 대 이하에 해당되는 얘기다, 이거는.
음, 음. 어떻게 보면 그러한 소위 말하면 연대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가 동호하고 연, 이, 이 서로가 결합해야 돼요.
에. 음, 그렇죠.
연대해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연대가 좀 쉬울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의 길거리로 쏟아져 나오고 있는 젊은 세대의 부모가 소위 오팔육 세대예요.
그렇죠.
오팔육 세대.
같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옛날하고 다른 거예요.
나 아, 집에서 제가 딸내미 나갔는데 어떻게 있어요?
어, 용돈 줘요. 막 싸줘요. 우리 딸 장하다.
그렇죠.
우리 오팔육 세대가 젊었을 때 데모할 때 어땠습니까? 부모들이 막 여학생들 머리카락 다 자르고, 어, 집에 못 나가게 하고 협박하고, 그러니까 거리에 나가는데 가장 큰 장애물은 부모들이었어요.
그렇죠. 막 못 나가게 하고. 예, 지금은 반대죠.
근데 지금은 젊은 세대 거리로 나갈 때 부모들은 적극적 후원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거-, 젊은 세대의 동참은 구세대와 신세대가의 결합이기도 하지만 부모 자식 간의 관계 회복과 <laughs> 단합에도 큰 기여를 하고 한다.
<laughs> 그렇죠. 아니, 나, 아니, 나 저도 저기 뭐야, 나간다 우리 딸내미가 저 엑스 응원봉 주더라고.
아, 그러니까요.
자기 비싼 거.
어, 그럴, 그럴까요.
어이.
그러니까 자식은 부모를 이해하고 부모는 자식이 대견해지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새로운 화합의 장, 아스팔트가.
아, 윤석열 잘했어요. 예, 윤석열 덕분에 우리가 지금 친구 세대가 부모 자식 세대가 화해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 이상한 칭찬이네.
아, 자, 역사적 공헌입니다. 젊은 세대에 대한. 자, 농담이고.
예.
자, 좋은 말씀 당부 잘 들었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